이제 컴파일 해주고 저번 시간에 날씨 데이터를 담을 그릇이 될 데이터 asset까지 만들어 놨었죠? 이어서 바로 시작해봅시다. 지금부터 저번 시간에 임시로 만들어둔 데이터 asset들을 모두 구조체 형식으로 정리해줄 겁니다. 날씨별 세팅값을 각각의 구조체로 만들어서 변수로 만들어줄 거예요. 사실 언리얼 엔진에서의 구조체 만들기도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 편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여기 UStruct 안에다가 Blueprint 타입을 넣어줘야 합니다. Struct 바로 오른쪽에는 내가 만들 구조체의 이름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언리얼 엔진에서는 보통 구조체 이름의 맨 앞에다가 F를 붙여주는 전통이 있어요. 여기 보이는 파란색의 generated body는 구조체의 경우에는 generated underbar UStruct underbar body를 써주긴 하는데 그냥 generated body와 차이는 없답니다. 이제 저번 시간에 미리 만들어둔 아래의 변수들을 전부 옮겨주도록 할게요. 참고로 언리얼 엔진에서의 구조체에는 구조체 안에 구조체를 넣을 수도 있고 변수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게 UEnum과 UStruct의 차이이기도 합니다. 이제 구름의 날씨 정보를 담을 구조체와는 별개로 모든 날씨 정보를 통합해서 담고 있어줄 구조체도 하나 만들어줍니다. 이 구조체 안에다가 우리가 지금 만든 구름의 날씨 정보 구조체와 앞으로 만들 여러 날씨 세팅값 구조체들도 다 넣어주게 될 거예요. 위에서 만든 구름 구조체를 변수로 만들어서 넣어줍니다. 구조체 안에서 UProperty를 사용하기 위해선 UStruct 오른쪽 괄호 안에 아까 말한 Blueprint 타입을 꼭 넣어줘야 합니다.
왜냐고요? Blueprint 타입을 넣어주지 않으면 이렇게 오류가 나기 때문이죠. 구조체에서의 Blueprint 타입 옵션은 열거형에서의 Blueprint 타입과는 조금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이렇게 Blueprint 타입을 넣어주면 빨간 밑줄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 보이는 메타데이터 지정자는 엔진이나 에디터의 다양한 부분과의 작동 방식을 지정하는 데 사용되는 아이입니다. 지금처럼 Show Only Inner Properties는 New Property에 할당된 카테고리가 사용됩니다. 구조체인 New Property에 사용할 수 있는 지정자예요. 이 메타데이터 지정자는 절대 구조체 내부에서 선언하면 안 됩니다. 이제 위에서 만들어준 날씨 데이터들을 담은 구조체들을 하나하나 변수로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은 제가 바보같이 실수를 해서 날씨 구조체를 변수로 만들어버렸지만 여러분들은 구름 세팅 구조체를 변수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우리가 모든 날씨 세팅 구조체를 모아서 만들어준 날씨 구조체를 우리의 날씨 시스템 클래스 안에다가 변수로 생성해주도록 할 겁니다. 모든 날씨 정보를 갖고 있는 이 변수에게는 특별히 replicated 지정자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Replicated 지정자를 넣어준 변수는 간단히 설명하자면 그 대상이 되는 항목을 복제해서 사라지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여러 값들을 조정시키고 적용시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 이렇게 날씨 구조체가 연보라색으로 표시되지 않고 빨간 오류 밑줄을 보여주는 이유는 저 구조체의 정보를 담고 있는 주소가 위에 선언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위에다가 사용할 구조체의 주소를 적어주기만 하면 해결되는 오류입니다.
Replicated 된 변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약간 까다로운 조건들이 필요한데요. 이 조건들을 충족시켜주지 않으면 심심할 때마다 Unreal 에디터가 crash 나는 눈물 나는 광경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조건 중 하나가 바로 이 get lifetime replicated props 함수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만들어주는 내용 그대로 선언해주신 후 이 함수의 구현부에서 우리가 replicated 지정자를 넣어준 모든 변수들을 넣어줘야만 합니다. 여기서 doRep lifetime의 첫 인자로는 이 Actor 클래스를 넣어주시고 두 번째 인자로는 replicate 된 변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꼭 Unreal Network 클래스를 상속받아야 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첫 번째 인자는 지금의 Actor 클래스를 넣어주시고 두 번째 인자로는 replicated 지정자를 갖고 있는 변수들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날씨 시스템 클래스의 생성자 파라미터 부분에 f object initializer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 생성자 함수는 단지 기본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하는 것뿐이지만 그 말은 곧 이 클래스가 생성될 때 실행되는 코드라는 말이 됩니다. 이렇게 슈퍼도 처리해주는 이유는 이 클래스가 슈퍼로 호출될 경우도 감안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서 이 클래스의 기본 구성을 만들어줄 겁니다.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
Constructor Helper는 언리얼 엔진에서 runtime에 지원하는 생성자 도우미인데요. 아주 편하고 좋은 여러가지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여기서 미리 이렇게 접근할 대상의 클래스로 new Material 인터페이스를 적어주고 대상의 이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VC Material에 대한 주소값을 적어주면 됩니다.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열심히 만들어준 구름 material의 위치 주소값을 정확히 알아내는 방법은 이렇게 Unreal 에디터에서 대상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고 우클릭을 하고 Reference Copy를 눌러주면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여기서 그대로 붙여넣기를 눌러주고 제가 하는 그대로 조금만 값을 다듬어주면 됩니다. 앞에는 클래스를 써주고 뒤에 작은 따옴표 안에는 경로를 써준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뒤쪽에 점 하나부터는 지워주셔도 됩니다. 이제 static 변수로 위에 구조체 변수를 하나 만들어주시고 Material 인터페이스 클래스를 상속받은 변수를 하나 만들어줄게요.
당연히 Material 인터페이스 클래스도 위에서 임시 선언해 주시고요. 우리가 이제까지 create default sub object로 기본 구성 요소들을 만들어준 것과는 다르게 오른쪽에서 주소를 적어준 정보를 할당해주는 것만으로도 이 클래스의 구성 요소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저는 언리얼 엔진을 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상황마다의 다양한 방법들을 학원도 못 다니고 강의도 비싸고 최신 언리얼 엔진 관련 자료나 강의는 거의 없는 편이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찾아다니면서 익히고 배우는 게 정말 오랜 시간을 투자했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간단하고 쉽게 배운 것은 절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언리얼 엔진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저도 기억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올리는 것도 있지만 열심히 찾아다니고 알아낸 만큼 저와 비슷한 고생을 하게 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아주 대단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하나씩 올리고 있는 거랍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저런 악플이 달리는 걸 보면 굳이 괜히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도 종종 들어요. 물론 뿌듯함을 느낄 때가 훨씬 더 많지만요. 이제 Material Instance Dynamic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본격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material들의 instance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 아이가 저희의 구름 material instance가 될 거예요. 저는 변수의 이름을 길게 짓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VolumetricCloud Material Instance Dynamic을 이렇게 줄여서 쓰도록 할게요. 이제 다이나믹한 구름 material을 만들어주는 함수를 생성해 주시고요.
지금 제가 짜고 있는 함수의 내용은 우리가 위에서 만들어준 col VC material이 존재한다면 VCMID가 존재하지 않거나 VCMID의 parent, 즉 부모 material이 col VC material이 아닌 경우에만 VCMID를 col VC material의 자손 material instance dynamic으로 만들어 주라는 내용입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영상을 멈춰놓고 차근차근 생각해보세요. Dynamic 구름 material instance를 만들어주는 함수가 끝났다면 생성된 여러 요소들을 적재적소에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함수도 만들어줄게요. 이 함수는 private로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만든 구름의 dynamic material instance를 생성해주는 함수를 먼저 실행시켜주고 그 함수가 끝나면 생성된 dynamic material instance를 우리의 구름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맨 처음에 우리가 변수로 만들어준 구름 기억나시죠? 이제 구름뿐만이 아닌 전체적으로 모든 날씨를 세팅해줄 함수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파라미터로 받을 인자를 영상 앞부분에서 우리가 만들어뒀던 날씨 세팅 구조체로 받는다고 선언해줍니다. 이 함수를 사용할 때마다 날씨 세팅 구조체의 형식으로 파라미터를 받아서 받은 값들로 날씨를 조정해 줄 거예요. 생성해주고 구름과 관련된 날씨를 세팅해주는 함수도 만들어줄게요. 어차피 우리가 만들게 될 모든 날씨 함수들은 결국 setWeatherSettings 함수 안에서 전부 실행될 거예요. 구름과 관련된 날씨를 세팅해주는 함수가 받는 파라미터는 마찬가지로 영상 앞부분에서 만들어준 구름 세팅 구조체를 받습니다. 그렇게 받은 값으로 구름과 연관되어 있는 모든 날씨 변수를 바꿔주는 거죠. 먼저 우리의 구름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볼 수 있게 만들어준 다음 VCMID, 즉 우리가 좀 전에 만들어준 구름 material이 존재하는지 먼저 확인해준 후 존재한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replicate 된 변수인 weather setting 안에 있는 구름 세팅 구조체를 이 함수가 받는 파라미터인 구름 세팅 구조체의 모든 값으로 변경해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확인해준 VCMID의 스칼라 파라미터를 변경된 replicate 된 변수인 weather setting 안에 있는 구름 세팅 구조체의 모든 값으로 바꿔줍니다. 이게 끝이에요. 참고로 setScalaParameter 함수는 두 개의 파라미터를 받는데요. 첫 번째 파라미터로는 바꿔줄 파라미터의 이름, 그리고 두 번째 파라미터로는 그 파라미터의 새로운 값이 될 수치를 받습니다. 여기 우리가 구름 material을 만들 때 스칼라 파라미터들을 만들어뒀던 거 기억나시죠?
이제 구름의 날씨 세팅 함수가 다 만들어졌으니 set weather setting 함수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구름의 날씨 함수가 받을 파라미터로는 set weather setting 함수가 받을 날씨 파라미터의 안에 있을 구름 날씨 구조체가 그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제 update setting 함수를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 안에서 날씨 변화에 필요한 여러 요소들을 넣어줄 함수인 set component settings를 먼저 실행시켜주고요. 그런 다음 방금 만든 set weather settings 함수로 모든 날씨를 세팅해줍니다. 여기에 들어갈 파라미터로는 weather 변수에서 모든 weather 세팅을 가져와 줘야 하는데요. Weather 변수의 클래스로 돌아가서 바보같이 변수로 만들어둔 weather setting을 구름 세팅으로 바꿔주고 모든 날씨 세팅 값을 반환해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언리얼 엔진에서 함수는 뱉을 값이 정해져 있다면 꼭 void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모든 날씨 정보를 담은 구조체를 뱉어야 하는 기능을 가진 함수를 만들 땐 반환값을 FGM weather setting으로 써주고 함수의 이름을 뒤에 써주면 return 값이 정해진 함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함수는 단순하게 함수 안에서 weather setting 구조체 형식의 local 변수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local 변수에 여러 내부 값들을 기존에 이 클래스가 갖고 있던 변수들의 값으로 넣어주기만 하고 최종적으로 조절이 끝난 weather setting만 return으로 뱉어주면 된답니다. Local 변수는 함수 안에서만 영향력이 있는 함수 안에서 만들어진 임시 변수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제 우리의 sky 시스템에서 set weather setting 함수의 파라미터로 넣어줄 날씨 세팅을 weather 변수에서 호출할 수 있게 됐어요. 이제 onConstruction 함수 안에서 update settings 함수만 넣어주면 끝이겠네요. 이제 컴파일 해주고 Cloudy DataAsset의 값을 조정해주면 문제없이 구름에 대한 정보가 잘 업데이트되는 걸 볼 수 있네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보이는 못생긴 구름의 quality를 간단한 작업으로 훨씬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 다음 영상은 나이아가라 시스템을 활용한 다른 날씨들에 대한 구현이 될 것 같네요.